오 강 지시대명사 ini와 itu. 소제목 첫 번째, 특정한 동물이나 사물 지시. 핵심, ini는 말하는 사람과 가까운 위치에 있는 사람과 사물을 지시하고 itu는 말하는 사람을 기준으로 거리가 먼 사람이나 사물을 지시한다. 핵심 내용이 설명하고자 하는 것은 지시대명사 ini와 itu가 가까운 거리와 먼 거리의 사람이나 사물을 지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ini가 사물을 지시할 때는 이것, 사람을 지시할 때는 이 사람으로 해석하고 itu는 사물을 지시할 때는 저것, 사람을 지시할 때는 저 사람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itu는 눈에 보이지 않는 사물이나 사람을 언급할 때에도 사용할 수 있는데 이 경우에는 그것, 그 사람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ini는 이것, 이 사람, itu는 저것, 그것, 저 사람, 그 사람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Ini kucing, 이것은 고양이에요. Ini sepatuku, 이것은 내 신발이야. Ini novel adikku, 이것은 내 동생의 소설책이야. Novel은 영어에서 차용된 단어입니다. 스펠링까지도 같습니다. 인도네시아어는 소설과 소설책의 의미를 novel, 이 단어 하나로 사용합니다. 우리말은 소설과 소설책을 구분해서 사용하지만 인도네시아어는 소설과 소설책 모두 novel로 사용합니다. 다시 말해 소설책을 표현하기 위해 buku novel 이렇게 말하면 틀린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세 문장 모두 지시대명사 ini를 주어로 사용했다는 것은 말하는 사람과 고양이, 신발, 그리고 소설책이 가까운 거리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Itu anak anjing, 저것은 강아지예요. Anak anjing, 아기 개는 강아지입니다. 그럼 어미 개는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Ibu anjing? 동물의 어미는 induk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Induk anjing 이렇게 말하면 어미개가 됩니다. 아기개, 어미개 두 단어 모두 우리말 어순과 같습니다. 인도네시아어 공부를 할 때 하나의 팁을 드리면 우리말과 인도네시아어 대부분의 어순은 서로 반대입니다. Sepatuku, adikku처럼 우리말과 반대 어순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공부할 때 우리말과 인도네시아어 어순이 같은 것만 외워버리면 나머지는 모두 어순을 반대로 해서 말하거나 글을 쓰면 됩니다. 나머지는 모두 어순을 반대로 해서 말하거나 글을 쓰면 됩니다. 우리말과 어순이 같은 인도네시아어 표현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어순이 같은 표현들만 따로 정리를 잘 해 놓으시면 공부가 훨씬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그럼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아기 고양이와 어미 고양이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고양이는 kucing입니다. 아기 고양이는 anak kucing, 어미 고양이는 induk kucing. 이렇게 동물의 어미는 induk을 사용합니다. 참고로 induk이 일상생활에서 자주 쓰이는 경우가 하나 더 있는데 건물의 본관이란 표현을 할 때에도 induk을 사용해 표현합니다. Gedung induk이라고 하면 건물의 본관이라는 뜻이 됩니다. 이 표현은 우리말과 반대 어순입니다. Induk, anjing은 어미개, 우리말 어순과 같지만 gedung induk은 우리말 어순과 반대입니다. Gedung은 건물, induk은 으뜸이라는 뜻으로 여러 채의 건물들 중 으뜸 건물이라는 뜻으로 본관의 의미가 됩니다. 여러 채로 된 살림집에서 주가 되는 집채를 본채라고 하는데 인도네시아어로는 rumah induk입니다. Induk이 동물의 어미로 쓰일 때는 동물 이름 앞에 위치하고 건물 본관이나 집의 본채로 표현할 때는 gedung이나 rumah 뒤에 위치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일상생활에서 자주 사용하는 표현들입니다.
Itu pulpen Agung. 그것은 아구스의 볼펜이에요. Itu foto keluargaku. 그것은 내 가족 사진이야. 지시대명사 itu를 주어로 사용했다는 것은 지시 대상 anak anjing 강아지, pulpen Agung, 아궁의 볼펜, foto keluargaku 내 가족 사진이 말하는 사람과 거리가 떨어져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소제목 두 번째, 특정한 사람 지시. 핵심, 여러 사람이나 여러 개의 사물 중 특정한 하나를 지시하기 위해 ini itu를 사람이나 사물명사 뒤에 위치시킨다. 본문 내용을 바로 확인하고 핵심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 Anak ini Tono, 이 아이가 또노예요. ini의 본질적인 특징은 말하는 사람과 가까운 위치의 사물이나 사람을 지시하는 역할입니다. 이 문장에서는 여러 아이 중 특정한 한 명의 아이, 또노를 anak ini로 표현한 문장입니다. 여러 아이 중 이 아이가 또노라는 것이죠. Ibu itu istri Pak Yanto. 저 부인이 얀또 씨 아내예요. 여러 사람 중 특정한 한 사람을 지시하기 위해 지시대명사를 사용하는데 이 문장은 말하는 사람과 거리가 떨어져 있는 사람을 지시하기 위해 itu를 사용한 예문입니다. 소제목 세 번째, 단수 복수 지시. 핵심, ini와 itu는 사람이나 사물, 동물 등의 단수와 복수를 모두 지시할 수 있다. 영어는 지시대명사도 단수와 복수를 구분해 사용하는데 인도네시아어는 단수, 복수 상관없이 ini와 itu만을 사용합니다. 인도네시아어 지시대명사는 지시하는 대상이 많든 적든 관계없이 거리가 가까우면 ini, 멀면 itu를 사용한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Buku ini majalah. 이 책은 잡지예요. Buku-buku itu komik. 이 책들은 만화책이에요. 인도네시아어는 명사를 반복하면 복수가 됩니다.
첫 번째 문장 buku는 책 한 권을 말하고 buku-buku는 책 두 권 이상을 말합니다. 이렇게 명사를 두 번 반복해 복수 형태를 만듭니다. 위에서 buku novel을 설명드렸는데 komik도 역시 영어에서 차용된 단어입니다. 만화책을 표현하기 위해 buku komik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Komik도 소설, novel처럼 이 단어 하나로 만화와 만화책을 모두 표현합니다. Novel은 영어에서 차용된 스펠링 그대로 인도네시아어로 쓰지만 komik은 영어 스펠링과 차이가 좀 있습니다. C를 K로 바꿔서 사용합니다. Bunga ini bunga mawar. 이 꽃은 장미꽃이에요. Bunga-bunga itu bunga matahari. 저 꽃들은 해바라기 꽃이에요. Bunga는 꽃, bunga를 반복해서 bunga bunga 하면 꽃들이 됩니다. Bunga ini는 이 꽃, bunga bunga itu는 저 꽃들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mawar는 장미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bunga matahari 하면 해꽃 해서 해바라기 꽃이 됩니다. Ini와 itu까지 모두 알아봤고 오늘 중요한 부분은 ini는 가까운 사람이나 사물을 지시하는 지시대명사이고 해석은 이것, 이 사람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Itu는 거리가 멀거나 지금 대화 장소에 없는 사물이나 사람을 지시합니다. 해석은 저것, 그것, 사람일 경우에는 저 사람, 그 사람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부분이 오늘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는 내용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육 강 ini와 itu 시제 표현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